봄은 다가오고 옷은 얇아져만 가네. 다이어트를 해야 할 텐데, 다이어트, 다이어트, 다이어트를 해야 할 텐데 맛있는 건 세상에 너무 많고, 오이는 살이 안 찌니까. 살이 빠지는 것 같아.
야, 너 뭐야?
잠깐만. 저 이거 냉장고에 있던 거지, 이거.
야,
너 이거 뭐야, 이거.
이 자식 봐라.
너 이거 뭐야.
이게 뭐야 이게?
너 이거 뭐야, 이거.
남의 학교에 와가지고
뭐야, 남의 냉장고를 함부로, 이거
아, 저 나라가 이게
냉장고나 치고
뭐야, 이거.
뭐야 이게?
어?
이거 뭐야.
뭐야 이게?
이거 뭐야, 이거.
미안한데 한 명씩 덤벼줄래? 오자마자
어허. 일단 알겠고. 너 누구야?
너 어디서 온 누구야?
누구야?
말을 해야지.
아직 내 소문이 여기까지 안 났나 보군. 나는 말이야, 옥수동 요리왕이다!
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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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옥수동! 들어와! 들어와 그럼! 옥수동 들어와!
오케이.
근데 내가 듣기로는 뭐 네가 요리를 하거나 이런 건 내가 들은 적이 없던 것 같은데. 먹는 것만 잘 먹지.
나도 본 적이 없는데.
아니 먹는 거를 잘하는데 요리를 잘하는 걸 모르겠어.
<laughs> 정말 애송이들하고 이야기를 하기 싫구만.
하지만 방송이어서 얘기를 해야 될걸.
<laughs>
자, 이제 얘기하는 게 좋을 거야.
오늘 내 요리 실력을 아마 처음 공개하는 것 같구만.
어, 그래?
그럼
옥수동 요리왕. 옥수동 요리왕에 있어서 요리는 무엇이지?
요리는 말이야.
요리는 말이라고?
요리는 말이라고?
요리는
요리는 Cooking is horse.
<laughs> 요리는 말이라고? Cooking is 요리는 말이야.
야, 요리는 말이다.
옥수동 요리왕, 너의 코를 납작하게 만들어주지. 덤빌 테면 덤벼봐!
야!
이게 뭐야? <laughs>
진짜 이거 뭐야?
이렇게 하면 10,000원짜리 편집해주던데.